응? 작업대출? 무직자도 1억까지 대출해준다고?
안 돼요!
아, 깜짝이야! 아니, 여기 이렇게 부담 없이 연락하라 그래서 저도 한번 연락해보려고 그런 건데. 아니, 근데 이거 다 불법이에요?
그럼요. 이름부터 벌써 작업대출이잖아요. 자, 작업대출이 뭐냐면요. 이런 광고를 통해서 실제로는 대출을 받기 어려운 의뢰인들을 모집하고 그 의뢰인들에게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서류를 조작하고 대출을 받아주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그럼 이거 그냥 공문서 위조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당연히 불법이고 공문서 위,변조의 경우에는 10년 이하의 징역, 사문서 위,변조의 경우에는 5년 이하의 징역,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작업대출이 이루어지기까지 단순한 공문서 위조 변조를 넘어서 사기에 가담하는 거잖아요. 가중처벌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런 불법 대출을 하는 사람들은 왜 이런 위험을 감수하고 대출을 받게 해주는 거예요?
자, 이런 불법 대출, 작업대출의 브로커들은요, 엄청나게 높은 수수료를 받아요. 30%에 이르기도 하죠. 그리고 대출을 의뢰한 당사자는 이 작업대출을 하는 과정에서 개인 신상 정보를 다 넘기기 때문에 이 수수료를 안 줄 수가 없겠죠.
아니, 근데 불법으로 시도하는 게 쉬운가요?
원래대로라면 정상적인 대출은 불가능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 무직자, 재산이 없는 사람들을 재산이 있는 것처럼 꾸미고 마치 직장이 있는 것처럼 꾸미는 거예요. 그래서 통장 거래 내역을 몇 달 동안 급여를 마치 받은 것처럼 꾸미고, 심지어는 은행에서 확인 전화가 가면은 마치 인사 담당자인 것처럼 가장을 해서 전화를 받아주기도 합니다. 굉장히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작업대출을 하는 거죠. 내 물건이나 개인정보를 받고 현금을 받는 내구제대출, 휴대폰 소액결제로 상품권을 구입하고 그 상품권 코드를 넘기면 현금을 주는 상품권깡, 대신 입금해주고 수수료를 받는 대리입금 등 너무나 많은 이런 작업대출이 많아요. 여러분들 이런 거 엄연히 다 불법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행위를 영리를 목적으로 지속적, 반복적으로 할 경우에는요, 대부업 등록을 꼭 해야 되는데 대부업 등록도 하지 않고 법정 최고 이자 수수료율도 지키지 않고, 그리고 가장 큰 문제점은 이런 불법 사금융을 이용할 경우에 결국 그 피해는 고스란히 대출 의뢰인에게 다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급하게 이사를 가야 하는 상황인데 임대인이 정해진 날짜에 전세금을 돌려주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면 그 전세금 그 큰 돈을 급하게 만들 수도 없고 굉장히 곤란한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불법적인 사금융을 이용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리고 이게 얼마나 큰 범죄가 될 수 있는지, 여러분들께 얼마나 큰 피해가 될 수 있는지를 잘 모르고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 허그에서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발표한 공공성 강화 방안이라는 게 있는데요. 전세금을 제때 돌려받지 못하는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 임차인들은 임차권 등기로 내 전세금에 대해서 대항력을 가질 수 있잖아요. 이때 허그에서는 보증금 반환 보증에 가입된 임차인이 보증 이행을 청구할 때 임차인을 대신해서 임차권 등기를 신청해준다고 합니다. 덕분에 임차인은 등기 신청에 대한 비용 부담도 줄고 좀 더 안전하게 전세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임차권 등기를 해주는 거 말고도 코로나 여파로 온 국민이 힘을 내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허그의 대표 상품인 전세보증금 반환보증을 비롯해서 많은 다양한 상품에서 보증료율을 인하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혹시 서민금융과 관련해서 다달이 내는 월세가 부담이시라면 불법 사금융을 찾지 마시고 주거안정월세대출을 확인해 보세요. 취업준비생이나 사회초년생들도 쉽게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있으니까요. 제발 애먼 곳에서 높은 수수료 뜯기지 마시고 사기 당하지 마시고 또 사기에 연루되는 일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